최순실 게이트의 촉발, 당연히 태블릿 피씨 보도였죠. 최순실은 일관되게 이 태블릿은 내 것이 아니다. 난 태블릿 피씨를 쓸 줄도 모른다. 입수 경로가 의심스럽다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주장을 단번에 부수는 새로운 태블릿 피씨가 등장을 했죠. 바로 그건 최순실의 조카 장시호가 제출한 장시호발 태블릿 피씨였습니다. 글쎄요, 일종의 공모자이자 가족 중에서도 가장 친했던 사이인데 지금 장시호 씨는 이 사건의 핵심을 푸는 smoking gun이 됐습니다. 대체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또 어떤 것을 세상에 내놓을까요? 오늘은 장시호 씨의 법률 대리인 이지훈 변호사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인터뷰 앞두고 장시호 씨를 저 접견하고 오셨다고요?
예, 어제 접견했습니다.
오늘 그 뉴스쇼 인터뷰에 나가는 걸 장시호 씨가 알고 있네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 지금 이지훈 변호사가 장시호 씨의 법률 대리인으로서 방송 첫 출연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인터뷰를 그동안 한 번도 안 했었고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예.
사실은 장시호 씨에 대해서 지금 저 국민들이 궁금한 점이 많아서 저희도 어렵게 섭외를 한 건데 하나하나 그런 궁금증을 좀 풀어보죠.
예.
최순실 씨가 그렇게도 숨기려고 했던 증거, 바로 이천십오 년에 썼던 태블릿 피씨. 이걸 이제 장시호 씨가 특검에 넘긴 건데 이 정황을 놓고 사실 얘기가 좀 분분합니다. 뭐 본인이 자진한 거다, 아니다, 특검 압박에 못 이겨서 그런 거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확한 팩트는 뭡니까?
<laughs> 이게 이제 특검 조사 과정에서 막 그 최순실 씨 집 앞에 있는 씨씨티비도 확보를 해서 그걸 아마 날짜별로 계속 돌려본 것 같습니다.
최순실 씨 집에 씨씨티비.
예, 예. 최순실 씨 집에 있는 씨씨티비, 집 앞 씨씨티비를 아마 돌려보고 있는 과정에서 장시호로 추정되는 인물과 또 다른 인물 둘이, 그러니까 총 세 명이 그 최순실 씨 집에서 짐을 들고 나오는 장면이 찍혔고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라고 이제 추궁을 하게 된 겁니다, 거기서.
어허.
아마 그 날짜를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아마 이 사건이 막 불거지기 전 상황이었고,
아, 아까 이 사건 터지기 전이면은 저 태블릿 제이티비씨 보도 나가기 전 얘기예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제이티비씨 보도 전에 그 상황이었고, 최순실 씨가 아마 독일에서 있는데, 그 청담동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 그 정유라랑 같이 살 집을 마련해 놓은 상태였고, 그 내 개인 짐을 네가 좀 가지고 있어라.
어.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그 이사하는 과정에서 짐을 좀 가지고 맡겨놓는 그 지시를 한 건데,
아. 맡겨놓는. 아니, 근데 그 짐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천십오 년에 썼던 그 태블릿 피씨를 굳이 장시호 씨한테 너 이건 좀 중요하니까 맡겨놔라 했던 건?
그렇게 지시한 건 아니고요.
예?
그렇게 지시, 그렇게 지시했던 건 아니고요.
예, 예.
이게 제가 정확하게 용어가 좀, 용어가 좀 민감해가지고, 이게 개인 금고였던 것 같은데, 그,
예. 아. 아, 개인 금고에 있는 건 중요하니까 그건 네가 이사하기 전에 좀 맡아줘라.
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 금고 안에 이 태블릿 피씨도 들어있었던 거예요.
예.
뭐뭐 있었대요? 이 태블릿 피씨 말고도.
요즘 한참 문제됐던 왜 그 존 제이콥스인가요? 거기 화장품.
존 제이콥스와 관련된 서류.
예.
이제 이게 그 김영재 의원, 예, 화장품이죠.
화장품.
예.
그 서류는 없었습니다. 그냥 거기에는.
서류는 없었고요.
그, 그거, 그 서류가 나왔다는 거는 이 시기랑 좀 다른 시기고요.
아, 그 서류는 아니고 화장품이 금고 안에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화장품이 있었고, 또 뭐 청와대 뭐 마크가 찍힌 기념쌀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아니, 청와대 마크가 찍힌 쌀이 금고에 들어있어요?
그게. 그거는 뭐 청와대에서 뭐 아마 명절 이럴 때 뭐 기념품으로 나눠주는 뭐 그런 쌀 같은데.
근데 그걸 왜 냉장고도 아니고 저 서늘한 곳도 아니고 금고에 넣어놨을까요?
<laughs> 그래서 아마 그걸 기억했던 게 뭐 이런 쌀까지 보관을 하냐라는 얘기를 자기들끼리 이렇게 대화를 했던 게 기억이 나서 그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어.
그 얘기를. 그리고 나서 아, 거기에 또 맞다.
예.
태블릿 피씨도 한 대 있었다.
음.
이, 이 진술이 나오게 된 거죠.
그렇군요. 그러자 이제 아, 그 태블릿 피씨 그거 좀 우리 다오 이렇게 된 겁니까?
그렇죠. 예, 처음에는 뭐 약간 반신반의하게 됐던 거죠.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검찰에서도 사실 그 내용물이 뭔지는 몰랐고 태블릿 피씨도 이제 장시호 씨가 먼저 태블릿 피씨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진짜냐, 확실하냐, 그럼 그게 지금 어딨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이제 이게 세상에 알려지게 된 거죠.
음. 예, 예. 예. 음. 근데 사실은 장시호 씨도 일종의 이제 공모자이기 때문에 끝까지 그 금고 가져간 사실 안 얘기하고 그 안에 뭐가 들어있었는지 안 밝히면 끝까지 입을 다물 수도 있었을 텐데 이렇게 그거를 자진해서 넘겨주기도 하고 뭐 뭐가 들어있었는지 자세히 얘기도 하고 이랬다는 건 심경의 변화가 또 있었다는 얘기예요.
예. 그 이제 뭐 심경의 변화가 있다고 자꾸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약간 조금 그 부분은 사실관계가 좀 틀립니다.
예.
그게.
그래요?
예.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게 그 기사에 나오기를 특검 뭐 삼 회 조사부터 특검의 삼 회 조사부터 그 심경의 변화가 있었다고 기사가 나왔는데 사실은 이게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부터 자백을 했고 검찰에서 총 열 번 조사를 받았는데 그 중에 이제 일, 이 회는 잘 모른다라고 부인을 했다가 삼 회 조사부터 자백을 하게 됐는데 그 말이 조금 와전이 돼가지고 특검의 세 번째 조사부터 자백을 하게 됐다라고 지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아, 그럼 검찰 조사 세 번째 때부터 이미 자백은 술술 시작을 했다 이 말씀이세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시기적으로 특검에 가서는 처음 조사를 받을 때부터 모두 자백을 했, 한 상태였죠, 그게.
예. 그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태블릿 피씨를 갑자기 내고 그런 건 아니란 말씀이시군요.
네네, 맞습니다. 예.
어, 아니, 일각에서는 사실 이제 이런 얘기도 나와요. 최순실이 구치소 들어가기 전에 재산을 막 숨겨놨는데 그걸 아는 유일한 사람이 장시호다.
예.
그래서 이모는 분명히 형을 오래 살고 뭐 이럴 테니까 본인은 빨리 나와서 그 재산을 가져가려고 그러려고 일부러 태블릿 피씨 넘기고 이것저것 증거 넘기고 다 지금 술술 진술하는 거다. 이런 분석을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그 태블릿 피씨를 뭐 공개하고 이렇게 된 이유도 본인도 이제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허.
그건 뭐, 뭐 그거는 사실이고요. 고민을 많이 안 했다고 볼 수는 없고, 어, 이게 공개됐을 때 아마 뭐 자기한테도 큰 피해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음. 예, 예.
제가요. 그 <laughs> 저희가 선처를 받고 싶으면 이런 사건에 있어서 이런 뭐 국정농단 사건, 국민들의 공분을 산 이런 사건에 있어서 어, 내가 이런 태블릿 피씨를 하나 주면 나를 선처해달라.
예. 음흠.
이런 조건은 사실은 뭐 의미가 없죠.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선처를 받고 싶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라. 진정성 있게 본인이 반성을 하고 자백을 하고 있는 그대로 밝히고 빨리 국민들한테 조금이라도 용서를 받고 싶다면 실체를 정확하게 밝히는 해야지.
예. 아. 그렇게 설득하셨군요. 그러니까 변호사님이.
예.
아, 다시 선처를 진짜 받고 싶으면 증거 하나 넘기면 뭐 얼마 선, 얼마 저 형량 줄어들고 이게 아니라 국민들 마음을 움직여라.
예. 예.
지금이라도 뉘우치고 확실하게 뉘우치고 낼 거 있으면 확실하게 내라. 그랬더니 장시호 씨가 뭐라 그래요? 그런 얘기 하니까.
뭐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그 굉장히 뭐 그때 좀 이 얘기를 가지고 좀 오랜 시간 얘기를 했었고, 예, 본인도 많이 거기에 대해 수긍을 했고 그게 맞는 얘기 같다, 변호사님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라고 해서 예, 그렇게 태블릿 피씨 같은 걸 제출하게 된 거죠.
어. 예, 예. 어, 예. 그렇게 된 거군요.
이제
그, 그, 최, 뭐, 그, 그 재산, 이모의 재산을 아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 가로채려고 이렇게 했다. 이것도 그러니까 아니란 말씀이신 거죠? 헛소문이란 말씀이신.
그, 그 부분은 뭐 처음부터 고, 뭐 고려 대상도 아니었습니다. 그 부분.
그래요. 아들에 대한 사랑이 뭐, 대단하기 때문에 그것도 마음을 움직이, 내가 뭐라, 뭐라도 다 털어놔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줬을 거다.
예.
이건 맞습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겠죠. 뭐 당연히 당연히 그걸 뭐 없다고 하진 않겠지만 수사 과정에 있어서 무슨 뭐 아들 얘기가 나오자 갑자기 자백을 했다 이런 것 사실은 좀 오보인 게 본인은 이제 아들 얘기를 사실 저랑도 잘 안 하려고 그러고
어, 그렇죠. 그건 오버예요. 음. 그래요? 왜, 왜요? 아들 어떻게 지내냐 궁금할 텐데.
그 사실 <laughs> 그 아들 이름만 나와도 굉장히 울고 많이 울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 번도 얼굴을 안 봤는데 그 이유가 이제 얼굴 보면 본인이 이제 그 견딜 수가 없을 것 같다.
어허. 어.
편지도 안 보고 사진도 안 보고
사진도 안 봐요?
예, 안 봅니다. 예. 그게 사진이라도 하나 얼굴 있으면 어, 자기가 견딜 수가 없을 것 같다.
예. 어, 그렇, 그렇군요. 그런 심경.
예, 조사 과정에서 한 번, 한 번 이제 아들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건 사실입니다. 한 번 아들 얘기가 나왔는데 예, 하도 많이 울어가지고 그날 조사를 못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예.
그 정도예요. 어. 엄마가 이렇게 지금 세상에 악녀로 비춰지는 것에 대해서 아들한테 대한 미안함도 상당하겠는데요.
아니, 그럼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은 뭐 재판 과정에 있어서 수의를 안 입고 나온 게,
사복 입고 나왔잖아요, 이번에. 저, 저, 장시호 씨만.
예, 그 부분도 좀, 예, 뭐 다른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니고, 아들이 아직 어린데 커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
아, 그런 거군요. 어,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사복을 입고 나오게 됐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 것이 배경이 돼서 지금 장시호 씨가 스모킹건으로 아, 이 사건의 핵심 증거들을 내놓고 있는 건데, 장시호 씨, 아직 알고 있는 게 더 많죠?
예.
아는 데까지 다 솔직하게 털어놓는 겁니까? 그건 분명합니까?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거는, 그건 뭐 의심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거
저희가 아는 부분에 있어서는 전부 다, 다, 다 얘기할 예정입니다.
전부 다 얘기할 예정이다.
예.
그래요. 그 엊그제 재판, 그러니까 이수, 최순실 씨하고 조카 장시호 씨가 나란히 참석해서 눈길을 끌었는데 거기서 웃는 표정이 포착이 돼서 막 보도가 됐습니다.
아, 예.
이건 누구 보고 웃는 거냐 뭐 이런 얘기들을, 이건 뭐라고 해요, 장시호 씨는?
아니요, 그건 뭐 저도 같이 옆에 있었는데, 그게 아마 검사님이랑 인사하는 과정에서,
예. 아, 검사, 조사받던 그 검사하고?
예, 예, 맞은편에 계시니까 인사하는 과정에서 검사님이 이렇게 반가워서 이렇게 인사해 주시니까 아마 고, 고개 숙여서 인사하다가 이렇게 약간 미소 짓는 모습이 이렇게 찍혔는데, 예, 예, 그 부분은 저도 뭐 봤습니다.
아, 예, 예. 그게 딱 찍힌 거군요.
<laughs>
<laughs> 아니, 최순실 씨하고는 눈도 한 번 안 마주쳤다. 이거는 사실이에요? 진짜 안 마주쳤어요?
그것도 사실 약간 조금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만약에 눈을 맞추고 서로 인사를 했으면 또 어떻게 기사가 나왔겠나요?
그래요?
<laughs> 어느 사건이든 공범간에는 서로 눈을 맞추지 않습니다. 예. 꼭 이 사건이 그런 게 아니라 그 괜히 오해를 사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뭐 눈을 마주치고 인사하거나 그러진 않죠, 서로.
그래요. 어. 예, 예. 예. 그, 원래, 원래 그렇군요. 원래 뭐, 구, 구, 굳이 인사했다가, 아, 둘이 뭘 지금 뭐 교감을 주고받았다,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만약에 이제 눈을 마주쳤으면 더 큰 기사가 나왔겠죠. <laughs>
아, 근데 사실 지금 감정이 좋진 않을 거 아니에요, 서로 간에. 그건 사실이잖아요.
그거는 뭐, 그거는 맞습니다. 아마 감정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다 조카가, 장시호가 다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많이 감정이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음. 어허. 감정이 많이 안 좋. 진짜 그 얘기. 그러니까 최순실 씨는 그 동계영재센터는 장시호가 완전히 장악했었다. 난 그쪽 일 모른다. 딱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장시호 씨는 뭐라고 합니까?
예. 뭐, 뭐 검사님께서 그날 말씀을 하셨고 또 그게 기사화도 됐는데 그냥 그 정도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검사님께서 뭐 최순실 씨의 역할이 어떻다라고 그날 뭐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도 그 정도.
음, 음. 예. 아, 장시호 씨가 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자, 거길 장악했고 이모는 모른다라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 거죠?
예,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니죠.
예. 그럼 저희가 뭐 자백할 이유가 없으니까.
예, 예.
예.
혹시 보면서 아, 장시호 씨가 점점 내부 고발자처럼 변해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드세요?
네. 그 부분도 사실은 제가 어저께 뭐 접견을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저희는 좀 적절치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건.
왜냐하면 누군가에게 칭찬받으려고 한 행동도 아니고 또 칭찬받아서도 안 되는 행동이죠.
음흠.
국민 조카라든지 뭐 특, 특검의 뭐 수사 도움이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서 국민들이 요즘 많이 그 뭐 칭찬해 주시는 거 저도 봤는데 본인이 응당 국민들에게 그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한 행동들이지 누군가에게 지금 본인이 한 행동이 있기 때문에 그, 이걸 갖다 뭐 칭찬받거나 뭐 그럴 행동은 저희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수사 도우미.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끝으로 여쭈죠.
예.
장시호 씨, 지금 후회를 하는 거죠? 자신이 하는 짓에 대해서.
정말 많이 <laughs> 후회하고 있고요. 그, 예, 많이 그때 접견하다가도 좀 울기도 하고 이러는데,
정말 많이. 결정적으로 뭘 후회합니까? 어떤 부분을 후회합니까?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게 제주도에 있다가 이모와 일을 도와준다면서 서울을 올라오게 됐는데, 가능하다면 자기가 그 시기를 다시 시간을 돌리고 싶다라고 많이 후회를 합니다.
예. 음흠. 이모를 무조건 따랐던 것, 그걸가 결정적으로 후회하는 거군요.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마치 뭐 책임을 떠넘기는 것처럼 보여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사실 그런 취지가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장시호 씨, 어, 태블릿 피씨라는 저, 저 귀한 증거를 이제 넘기게 되면서, 어, 수사의 동력이 생겼습니다. 그 부분 궁금증들이 있어서 오늘 좀 풀어봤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후회한다니까 털어놓을 수 있는 모든 걸 털어놔서라도 국민들께 그게 사죄받는 길이라는 거, 선처받는 길이라는 거 잊지 않고 수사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장시호 씨의 법률대리인 이지훈 변호사였습니다. 금고 안에 이 태블릿 피씨도 들어있었던 거예요. 뭐뭐 있었대요? 이 태블릿 피씨 말고도.
요즘 한참 문제됐던 왜 그 존 제이콥스인가요? 거기 화장품.
존 제이콥스와 관련된 서류, 이제 이게 그 김영재 의원, 예, 화장품이죠.
예. 화장품.
예.
그 서류는 없었습니다. 그냥 거기에는.
서류는 없었고요.
그, 그거, 그 서류가 나왔다는 거는 이 시기랑 좀 다른 시기고요.
아, 그 서류는 아니고 화장품이 금고 안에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화장품이 있었고, 또 뭐 청와대 뭐 마크가 찍힌 기념쌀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아니, 청와대 마크가 찍힌 쌀이 금고에 들어있어요?
그게. 그거는 뭐 청와대에서 뭐 아마 명절 이럴 때 뭐 기념품으로 나눠주는 뭐 그런 쌀 같은데.
근데 그걸 왜 냉장고도 아니고 저 서늘한 곳도 아니고 금고에 넣어놨을까요?
<laughs> 그래서 아마 그걸 기억했던 게 뭐 이런 쌀까지 보관을 하냐라는 얘기를 자기 이게 이제 특검 조사 과정에서 막 최순실 씨 집 앞에 있는 씨씨티비도 확보를 해서 그걸 아마 날짜별로 계속 돌려본 것 같습니다.
예. 최순실 씨 집에 씨씨티비.
예, 예, 최순실 씨 집에 있는 씨씨티비, 집 앞 씨씨티비를 아마 돌려보고 있는 과정에서 장시호로 추정되는 인물과 또 다른 인물 둘이, 그러니까 총 세 명이 최순실 씨 집에서 짐을 들고 나오는 장면이 찍혔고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라고 이제 추궁을 하게 된 겁니다, 거기서.
어허.
아마 그 날짜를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아마 이 사건이 막 불거지기 전 상황이었고,
아, 아까 이 사건 터지기 전이면은 저 태블릿 제이티비씨 보도 나가기 전 얘기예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제이티비씨 보도 전에 그 상황, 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인터뷰 앞두고 장시호 씨를 저 접견하고 오셨다고요?
예, 어제 접견했습니다.
오늘 그 뉴스쇼 인터뷰에 나가는 걸 장시호 씨가 알고 있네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 지금 이지훈 변호사가 장시호 씨의 법률 대리인으로서 방송 첫 출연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인터뷰를 그동안 한 번도 안 했었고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예.
사실은 장시호 씨에 대해서 지금 저 국민들이 궁금한 점이 많아서 저희도 어렵게 섭외를 한 건데 하나하나 그런 궁금증을 좀 풀어보죠.
예.
최순실 씨가 그렇게도 숨기려고 했던 증거, 바로 이천십오 년에 썼던 태블릿 피씨. 이걸 이제 장시호 씨가 특검에 넘긴 건데 이 정황을 놓고 사실 얘기가 좀 분분합니다. 뭐 본인이 자진한 거다, 아니다, 특검 압박에 못 이겨서 그런 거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확한 팩트는 뭡니까?
<laughs>
최순실 게이트의 촉발, 당연히 태블릿 피씨 보도였죠. 최순실은 일관되게 이 태블릿은 내 것이 아니다. 난 태블릿 피씨를 쓸 줄도 모른다. 입수 경로가 의심스럽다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주장을 단번에 부수는 새로운 태블릿 피씨가 등장을 했죠. 바로 그건 최순실의 조카 장시호가 제출한 장시호발 태블릿 피씨였습니다. 글쎄요, 일종의 공모자이자 가족 중에서도 가장 친했던 사이인데 지금 장시호 씨는 이 사건의 핵심을 푸는 smoking gun이 됐습니다. 대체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또 어떤 것을 세상에 내놓을까요? 오늘은 장시호 씨의 법률 대리인 이지훈 변호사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이었고, 최순실 씨가 아마 독일에서 있는데, 그 청담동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 그 정유라랑 같이 살 집을 마련해 놓은 상태였고, 그 내 개인 짐을 네가 좀 가지고 있어라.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그 이사하는 과정에서 짐을 좀 가지고 맡겨놓는 그 지시를 한 건데,
아. 맡겨놓는. 아니, 근데 그 짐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천십오 년에 썼던 그 태블릿 피씨를 굳이 장시호 씨한테, 넌 이건 좀 중요하니까 맡겨놔라 했던 건?
그렇게 지시한 건 아니고요.
예?
그렇게 지시, 그렇게 지시했던 건 아니고요.
예, 예.
이게 제가 정확하게 용어가 좀, 용어가 좀 민감해가지고, 이게 개인 금고였던 것 같은데, 그,
예. 아, 아. 개인 금고에 있는 건 중요하니까, 그건 네가 이사하기 전에 좀 맡아줘라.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 금,